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비전이 오진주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에 나와 있습니다. 고한석 비서실장은 오늘 오전 열한 시 오십 분 박원순 시장의 유언장을 공개했습니다. 고한석 비서실장은 박원순 시장 첫 서재 책상에서 유언장을 발견했다고 밝히며 유언장을 읽어나갔습니다. 고한석 비서실장은 박원순 시장의 유언장을 읽으면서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다소 생소했던 부분은 박원순 시장이 자필로 화선지에 유서를 써서 캘리그래피를 연상시켰다는 것입니다. 박원순 시장은 평소 자신을 지지하는 팬들에게 붓글씨를 써주기도 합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일본군 위안부 기억의 터 기공식에서 김복동 할머니와 박원순 시장이 기억하지 않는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캘리그래피에 획을 긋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비전이 오진주였습니다.